자, 18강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밀리 이름은 모르겠어. 자토백. 여하튼 에밀리가 아니라 에밀이네. 자, 에밀은 자, 이전에 체코의 운동선수였던 에밀은 여겨져요. 수동태. 한 명으로서 자, 뒤에 최상급은 the greatest, 가장 위대한 장거리 선수들 중에 여러 명 중에 한 명으로서 그래서 지금까지 존재했던. 자, 에밀은 also 또한 유명한데 그의 distinctive, 뭐 독특한 달리기 스타일로 while ing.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는 컴마 찾고요. He를 가지고 오면은 while he was 생략구조. 혹은 while he worked 해도 되고요. worked. 자, 그가 신발 공장에서 일하는 동안 그는 참여했어요. 1500m 레이스에 그리고 이겼어요. 2등을. 자, 뭐 순서를 끊자면 여기서는 뭐 그 이벤트는 1500m 2등 후에 자, 그는 여겼는데 더 serious한 심각한 흥미를 달리기에 그리고 전념했는데 그 스스로를 재귀대명사 주의 주어하고 목적어가 똑같죠. 타동사 있고 그래서 it은 달리기에. 자, 1952년 올림픽 게임에서 헬싱키에 자, 그는 이겼어요. 세 개의 금메달을 5000m, 1000m 그리고 마라톤에서. 의미상의 주어는 에밀이 깨다는 능동의 뜻의 현재 분사 올림픽 기록을 깨면서 각각의 게임에. 자, 그는 married 결혼됐는데 자, 또 다나 자토코바. 자, 그리고 그래서 컴마 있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으로 그리고 그녀는 who was가 and she was로 바꿔야 되겠죠. 자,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였어요. 또한 와, 그럼 연금이 맞죠. 엄청나겠네. 자, 자토백은 자, was also 또한 유명해졌어요. 자, 그의 friendly 친근한 성격으로. 자, 예시 나오겠죠. 여기는 1966년 자, 자토백은 초대했어. 론 클라크를. 자, 위대한 호주의 달리기 선수였는데 who had never 대과거죠. 이전에 절대 이긴 적이 없던 올림픽 금메달을. 자, invite A to B 구조예요. 자, 론을 to 어디에? 아, 운동 미팅에 프라하에. After the meeting 이번에도 미팅 두 번 나왔잖아요. 맞죠? 이번에는 프라하에서 미팅 후에 그는 주었어요. 클라크는 호주 선수에게 자, one of 그의 금메달 중 하나를 선물로서. 와, 통도 커요, 맞죠? 자, 그래서 윗글의 소재는 이제 에밀 자토백, 위대한 달리기 선수였다라는 소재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1번. 자, 인물 쪽은 쉬우니까 그냥 후딱후딱 빨리 갈게요. 그래서 독일의 지리학자인 칼 리터 하면은 German geographer 칼 리터 이라는 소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칼은 독일의 지리학자였고, 자, 그래서 주격 이 지리학자는 함께 누구랑 알렉산더 반 험볼트와 함께 지리학자가 생각되어진다. 그래서 is thought to be, 그래서 to가 해서 maybe 아마도 one 한 명으로서, founders 하면 창시자들 중에 여러 명 중에 한 명으로서 현대 지리학에. 자, B번 숙어죠. 수동태가 이제 숙어가 됐지. 태어났어요. 1779년대 가족인데 의사 가족에서 유복한 가족에서 태어났어. At the university level, 대학교 수준에서 그는 선택했는데 그리스어와 라틴어를 그리고 읽었는데 역사를 그리고 지리학을 폭넓게 읽었다.
자, 1814년에 리터는 참여했어요. 대학인데 고팅젠 몰라 여기. <laughs> 그리고 공부했는데 지리학, 역사, 그리고 뭐 교육학인데 과학 of teaching, 뭐 교육, 과학 교육, 그리고 뭐 물리학, 화학, 광물학, 식물학. 이 사람 공부 되게 좋아해, 맞. 나랑 비슷하네. <laughs> 1818년에 리터는 지명되었는데 교수로서, 그다음 역사에, 그다음 대학인데 프랑크푸르트에. 그 이후에 첫 번째 교수 chair가 해서 교수직이에요. 지리 교수직이 만들어졌을 때 독일에. 그는 given 주어졌어요. Appoint는 에서 임명이란 말은 자리겠죠. 지리학 교수 자리가 at University of Berlin, 베를린 대학에. 그는 설립했는데 베를린 Geographical 뭐 지리협회를 1828년도에 그는 재직했는데 자, 부서인데 지리학과 부서에 베를린 대학에 와 39년 동안 열심히 했네, 맞죠? 그다음 1859년도에 그는 breathed his last, 아 좀 슬픈 표현이죠, 맞죠? 마지막 숨을 쉬었다. 그럼 죽었단 말이죠. 자, in which, 그래서 앞에 나오는 선행사가 해인데 in which로 써다는 게 좀 특이하지만 그냥 뭐 뒤에 완벽한 문장 오면 되겠죠. 훔볼트는 또한 죽었다. 뭐 훔볼트 아까 친구였죠, 맞죠? 자, 그래서 이 글의 소재는 독일의 뭐 유명한 지리학자였던 칼 리터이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2번 버클랜드의 저녁 파티. 좀 짓궂은 장난했죠, 그래서 자, Buckland's Dinner Party라는 소재 한번 봅시다. 자, 윌리엄 버클랜드는 저 누군자 영국의 지리학자면서 paleontologist, 발음도 어려워. 고생물학자인 자, 얘가 한 번은 주었어요, 저녁 식사를. 자, at which 전치사 장소 플러스 which니까 where이죠. 뒤에 완벽한 문장의 관계부사. 다음은 저녁 식사에서 이렇게 해석하면 돼. 맛있는 특이한 스프가 서비스 제공되었어요. 뭐 차려졌단 말이에요. 자, he는 윌리엄이 자면 challenge A to B 구조. 다음은 guest에게 손님들에게 name 되도록 이름을 대보라고 제안을 했어요. 주요 재료에 대해서. 하지만 너는 어떠한 guest도 추측하게 할 수 없었죠. 올바르게. 그래서 they는 다시 게스트들, 저 손님들은 그리고 나서 horrified 된 거야, 수동태. 아니 깜짝 놀랐죠. To learn이 앞에 나오는 감정의 형용사인 horrified 과거분사 수식. 그래서 형용사 수식의 부사용법. Why에 걸리죠. 왜 놀래는데? 알게 돼서. 자, 그들이 were eating 먹는 중이었다고. 자, 남은 부위인데 alligator 악어에. 그래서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고, 자, 버클랜드가 had dissected 하면 have 했었던, 뭘 have 했는데 몰라. 목적어 생략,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Early in the day 그날 뭐 초에, 그날 뭐 일찍. 다음은 두세 명은 저 were obliged 되었어요. 뭐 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렇게 하면 되죠. To make haste exit 그러면 으악 하면서 나갔단 말이죠. 빨리 그 방으로부터. 자, 그래서 목적어 앞으로 나왔어요. 자, see 봐봐. 자, what imagination is 상상이 어떤 건지 한번 봐라 라고 말했어. 누가? 버클랜드가. 그래서 도치구조.
자, 만약에 내가 had told 대과거죠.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 내가 만약 이전에 말했다면 자, 그들에게 이것이 거북이나 혹은 새둥지 수프라고 뭐 비싼 거야 일단 얘들은 비싼 거 니네 이거 아무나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했으면 그들은 아마도 would have pp 가정법 과거 완료 would 조동사 have pp 아마도 말했을 거야. 오, 뛰어나다고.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목적어 수식이기 때문에 ly 붙이면 안 돼요. 그리고 그의 소화는 would have pp 또 조동사 have pp 아마도 none the worse 그렇게 나쁘지 않았을걸, 아마 아무렇지도 않았을걸 이런 거지. 영어보다 남아있는 손님 중에 한 명이 venture는 뭐 모험하다 뜻이 감히 말했어. To ask 하는 것을 묻는 것을 모험했다. 만약 그 스프가 had really 정말로 그래서 if는 만약이 아니라 인지 아닌지 뭐죠. ask니까 목적어 들어가야죠 여기. 정말로 만들어졌는지 해부된 악어로부터. 맨 마지막에 농담이 나오죠. 자, as good as 뭐뭐만큼 좋단 말이죠. 뭐 송아지 머리만큼 좋은데 자 오면 were는 썼는데 보석관을 썼던. 그래서 우리나라는 뭐 보석관을 썼단 말은 모르겠지만 1등급 치킨 뭐 이런 거 맞죠? 이런 말이죠. 라고 말해서 누가 버클랜드가 여기서도 도치 목적 앞으로 나오고 동사주어 도치시켰죠. 맞죠? 그래서 동사주어로 원래 주어 동사 써야 되는데 쪼개면서 뭐야 사람의 인지에 따라서 이게 맛있는 저녁 식사가 될 수가 있고 어떻게 악어라고 하면 애들이 사람들이 좀 싫어하겠죠, 맞죠? 요즘 모르겠다. 뭐 악어 나는 먹는데 주면 먹겠다. 없어서 못 먹지 그런 거. <laughs> 자, 하여튼 버클랜드의 디너 파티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옷을 건네준 선행, 그래서 good deed for handing over clothes 라는 소재 한번 봅시다. 자, 이선에서는 날씨를 나타내니까 비인칭 주어. 이것은 middle of 겨울 중반이었어요. 폴은 had been 대과거 이전부터 운전하는 중이었는데 around 4 weeks 몇 주 동안. With backseat, with가 약간 부대 상황 느낌. 자, 뒷좌석이 채워진 채로 뭐로 오래된 옷들로. 옷인데 어떤 옷이냐면 drop off 뭐 내려다 준단 말은 가져다 줄 지역 자선단체. 자, for some reason 어떤 이유로 비록 자, 그가 운전해서 지나갔지만 자, 수거 지점을 매일 그는 단지 계속해서 까먹었어. keep ing의 동명사 약간 시제 계속하다의 과거의 느낌이죠. 자, 멈추는 것을. 자, 어느 날 하룻밤 자, after 그의 shift는 교대 근무가 후에 자, 뭐 교대 근무가 had ended 끝난 후에 자정에 폴은 운전하고 있었다. 집으로 저는 시내를 건너서. 자, 길거리는 deserted 뭐 버려졌단 말은 인적이 없었는데 except for a man 한 명을 제외하고 한 명 남자가 있었단 말이죠. 이 남자는 was walking 걸어가고 있었는데 단지 하나의 담요가 던져진 채로 over 그의 얇은 면 티셔츠에 아, 추워 보이죠. To ward off는 물리치다 뜻은 겨울의 추위를 뭐 매서운 추위를 이겨내기 위해 딱 보고 이제 가슴이 시린 거지. 폴은 꺼냈어요 코트를 다운 vest 뭐 조끼를 그리고 몇몇의 글러브들을 out of 아까 뒤에 뒷좌석에 옷이 있었잖아 맞죠? Backseat 나오죠.
그래서 앞에 나오는 더미에 어떤 더미냐면 줄 수 있는 이렇게 해도 되고 뭐 주기 위해서의 부사 목적으로 잡아도 상관없어요. 그 남자에게. 자, 그리고 after driving roundabout 뭐 우회로 코스를 운전한 후에 get through 통과하기 위해 자, all 일방통행 도로를. 자, 그래서 결국에는 catch up 했죠. 따라잡았어. 그 남자는 아까 추워 보였던 남자. 점핑하면서 자, 그래서 컴마 찾고 폴이 주어였죠. 의미상의 주어 폴이 나오다는 분사구조 능동. 자, 차 밖으로 나오면서 그 옷들과 자, 폴은 뛰어갔어 그 남자에게. 그리고 말했어. 나는 아 이게 너한테 맞았으면 좋겠어. 이런 거지 뭐지. 자, 폴은 still 여전히 볼 수 있었는데 미소를. 자, that은 주격. 이 미소가 번졌는데 그 남자의 얼굴을 가로질러. 자, 그리고 그는 감사했어 폴에게. 아, 여기서 또 마지막에 이 거지 남자가 맞죠. 아이, 딴 거 필요 없어. 내가 불쌍해 보여 이랬어야지 좀 약간 반전인데 맞지. 는 훈훈한 이야기로 마무리됩니다. 폴은 서둘러서 돌아갔다 그의 따뜻한 자동차로. 자, 그리고 그는 웃고 있었어요. 또한 a lot 비교급 강조구죠. 훨씬 더 감사하면서 모든 거에 대해서. That 목적격이고 그가 할 수 있었던, 나눌 수 있었던, 못 나눠줬는데 목적어 생략, 목적격 관계대명사. 네, 그래서요 뭐 그냥 전형적인 훈훈한 이야기로 마무리 짓던 옷을 건네준 선행. 그래서 good deed for handing over clothes 소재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18강 마지막 4번 수학자 스테판 스멜 보면은 이것도 쉽죠, 맞죠? 8월 16일 1966년 36세의 수학자인 스테판 스메일은 도착했어요. 모스코에. To receive 하기 위해 부사 목적 받기 위해서. 자, Fields of Medal at International Congress of Mathematicians. 뭐 몰라 씨. 일단 뭐 상 받으러 갔어. 수학상. 자, 스메일은 had earned 받았어. 자, 여기에서 순서 끊겼죠. 이 상이란 말은 아까 필드 메달 여기. 자, 그다음 종종 묘사되어지는 상이죠. 과거분사. 자, as 노벨 상인데 수학에 자, by ing 가져옴으로써 뭐 심오한 새로운 해석을 자, 주제인데 더 높은 차원의 위상에 뭐 그냥 수학의 위상을 높인 사람한테 주는가 봐. 일반적으로 there is little 거기에는 흥미가 부정하니까 거의 없었어요. 자, 그에서 그 나왔죠. 그 필드 메달 여기서도 순서 잡을 수 있죠. 그다음에 outside upper level 하면은 수학 학계에서의 높은 위상을 제외하고는 뭐 흥미가 없었대요. 그다음에 1960년 그러나 자, 스메일의 여행인데 모스크로 가는 여행은 좌절되었다. 아, 좌절스러운 시도였다. 좌절시켰는데 그 시도를. 아, 좌절시켰는데 그 시도를. <laughs> 자, 어떤 시도냐면은 자, serve him 발부하려는 그에게. 그다음에 의회 소환장과 함께. 뭔 개소리야 이거.
의회 소환장을 주려고 하는 시도를 좌절시켰다. 아, 뭐 해석 이상해, 맞죠, 여기. 같은 날, as the Field Medal, 이 뭐 수여식이 있는 같은 날, 미 하원인데 어떤 하원이냐면은 뭐 un-American, 미국인 같지 않은 활동이죠. 미국에 반대되는 활동을 하는 위원회가 시작했는데 듣기 시작했어. 그럼 듣기를 뭐야? 청문회를 시작했어. 워싱턴에서. 조사하기 위해서 급진적인 반전 시위인데 스메일과 다른 사람에 의한. 그래서 뭐 이거 소환장 받으러 가는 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메달을 못 받으러 갔단 말이죠. 맞죠? 갑자기 이거 의회에서 청문회 하면서 얘 못 가게 만든 거지. 자, 그래서 the unusual, 흔치 않는 조합인데, 자, 수학적인 업적과 수학적으로 유명한 사람인데 정치적 활동을 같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조합이 좀 이상하단 말이지. 자, 불러일으켰는데 profile의 인지도를. 자, 누구냐면 diminutive는 왜소한 수학자인데, 자, distinctive, 특이한 고음에 약간 목소리가 긁는 소리인가 봐. 깨깨 소리 나는. 자, 하면 10 days later 하면 10일 후에 굵어졌어. 스메일은 이제 held는 열었어요. 계획이 없던 모스코 기자회견을. 자, in which는 기자회견 안에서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그는 비난했는데, 자, 미국의 참여인데 베트남전에. 자, 그리고 비교했는데 이 참여를 to 소련의 침공인데 헝가리의 침공에 비유했다. 자, 그래서 수학자임에도 불구하고 정치활동 왕성하게 했는가 봐요. 그래서 생긴 것도 약간 목소리 걸걸하게 생겼잖아, 맞죠? 그래서 수학자 스테판 스메일이라는 소재 살펴보면서 18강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